여기 보시면 세탁기에 각종 곰팡이와 세균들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. 평소 세탁을 해도 옷들의 검정색 먼지나 가루가 묻어나오거나 쾌쾌한 냄새 때문에 이상하다는 느낌 못 받으셨나요? 세탁기를 청소하지 않으면 내부 습기로 인해 곰팡이와 녹농균, 폐렴균 등 다양한 세균들이 번식하기가 정말 쉽습니다. 오늘은 변기보다 열 배는 더럽다는 세탁기를 정말 깔끔하게 청소하는 방법을 준비해보았습니다. 추가로 세탁기 업체에서 알려주셨던 정말 깨끗하게 관리하는 방법도 영상 마지막에 나와 끝까지 보시고 평생 활용해보세요. 세탁기 청소할 때는 네 가지만 기억하세요. 고무패킹, 세제통, 배수구, 세탁조를 순서대로 진행하면 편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고무패킹입니다. 고무패킹을 먼저 청소하는 이유는 찌든 때를 불려주기 위해 첫 번째로 청소해줍니다. 여기를 들어보시면 손으로 계속 비벼도 찌든 때들이 없어지지 않습니다. 먼저 마스크를 착용하고 환기를 꼭 시켜주세요. 그리고 물티슈에 락스물을 만들어줍니다. 락스 비율은 물 일 점 오 리터에 락스 뚜껑 한 컵을 넣어주세요. 락스를 대야에 담을 때는 알루미늄 철 대야가 아닌 플라스틱을 사용해주세요. 락스의 염소 이온이 금속을 부식시킬 수 있습니다. 추가로 물은 꼭 찬물로 사용해주세요. 뜨거운 물은 유해가스를 발생시킵니다. 물티슈가 완성되었다면 젓가락으로 꾹꾹 눌러 전체 면적에 닿도록 붙여주세요. 그리고 사십 분 기다려줍니다. 더 오래 있으면 고무 패킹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고무 패킹이 불려질 동안 세제통 청소를 해주세요. 캡을 살짝 눌러 당겨서 빼주세요. 뜨거운 물에 주방세제를 풀어 칫솔과 면봉을 사용하여 깨끗하게 닦아주세요. 그냥 보시면 별로 안 더러워 보이시나요? 조금 뜨거운 물에 풀어주면 찌든 때와 각종 먼지들이 나오게 됩니다. 추가로 천장 안쪽도 모두 닦아주세요. 여기를 닦지 않으면 빨래와 함께 묻어 나오게 됩니다. 세 번째는 배수구 청소입니다. 세탁기 하부에 커버를 열어주세요. 그리고 물을 받아줄 수건을 준비하고 잔수 제거 호스에 뚜껑을 뺀 뒤 물을 받아주세요. 펌프 마개를 먼저 열면 물이 쏟아질 수 있어 호스 먼저 물을 빼주세요. 그 다음 옆에 있는 펌프 마개를 열어 거름망을 빼줍니다. 펌프 마개도 똑같이 청소해주세요. 그리고 배수구 안쪽도 닦아줍니다. 안쪽도 너무 더럽습니다. 손이 닿지 않으면 젓가락을 활용해보세요. 이렇게만 청소해줘도 정말 많은 오염물들이 나오게 됩니다. 네 번째는 세탁조 청소입니다. 세탁조를 청소하기 이전에 사십 분 전 고무 패킹에 부착해둔 락스 물티슈를 제거해주세요. 그리고 이 물티슈로 한 바퀴 닦아주세요. 잔때가 남아있다면 칫솔이나 염색솔로 꼼꼼하게 닦아주세요. 여기도 보시면 묵은 때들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. 때들이 안 보일 때까지 여러 번 닦은 뒤 마른 걸레로 마무리해주세요. 처음과 비교해보니 두 차이가 보이시나요? 고무 패킹까지 끝났다면 마지막은 가장 중요한 세탁조 청소입니다. 과탄산소다 두 컵을 넣어주거나 과탄산소다가 처음 사용이라 꺼려지시면 홈스타 세탁조 클리너를 준비해주세요. 쿠팡이나 다이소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가격은 삼천 원에 구매했습니다. 드럼 세탁기는 오십 밀리리터를 덜어준 뒤 세제통이 아니고 세탁조에 꼭 넣어주세요. 그리고 세탁기마다 조금씩 다를 수도 있지만 통세척, 통살균 또는 삶은 표준으로 선택해주세요. 저는 엘지 세탁기라 통살균을 선택했습니다. 동일 세탁기라면 강력 구김 방지 버튼을 동시에 삼 초 이상 눌러주시면 통살균 모드로 바뀝니다. 이제 세탁기가 돌아가며 거품들이 생기고 한두 시간 돌려주면 정말 깨끗하게 청소됩니다. 세탁조 내부의 냄새를 맡아보아도 이제 쾌쾌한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. 만약 잔여물이 있다면 헹굼을 한두 번 추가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습하지 않게 물기들은 마른 수건으로 꼭 닦아준 뒤 세탁기 문을 열어주세요. 이렇게 최소 삼 개월마다 한 번씩 청소해주시면 깨끗한 빨래를 계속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세탁기 업체에서 말씀해주신 가장 이상적인 청소 주기 방법은 보름에 한 번씩 뜨거운 물로 세탁기만 돌려주어도 드럼통 바깥에 붙어있는 오염물질이 팔십 퍼센트 이상 제거된다고 합니다. 장시간 눌러붙은 오염물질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강하게 흡착되어 제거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 부분 꼭 참고해주세요. 추가로 아토피나 피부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께도 주기적 청소는 꼭 추천드립니다. 구독을 눌러주시면 똑똑한 생활 팁들을 매주 열 개 이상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놓치지 마세요.
시크릿룸.